안녕하십니까, 서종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번에는 팔도페스티벌 다시 시작했는데요. 21년 요거 A코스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린은 경도가 단단함이고요. 빠름으로 되어 있습니다. 멀리건도 두 개 있고 한번 해볼만 한데 한번 스코어를 얼마큼 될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Nice shot.
요거를 two on을 시켜야 되는데
Ready.
조금 큰 게 나았겠네. 아, 이게 드로우가 걸려가 좀 짧지. 와, 거기 있어.
Apron. 홀컵 좌측 끝부분 받습니다. 오르막 확인하세요.
27m. 힘! 아, 약하네.
Ready. Birdie chance. Nice birdie.
에이, 너무 짧게 쳤네, 처음에. 아쉽지만, 자, 일단 버디로 만족.
Ready. 이번 홀은 292m 거리의 파4홀입니다. 오른쪽에서 바람이 불어서
우와, 큰일 날 뻔했다.
Rough. 홀컵 앞쪽으로 오르막 경사 있습니다. Ready.
아, 왜 이렇게 짧아?
홀컵 우측으로 두 컵 받습니다. 오르막 감안하세요.
어우, 파3. 아, 이 파3가 제일 애매하네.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지금 주거리는 149m 거리의 파3 홀입니다.
190에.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아, 또 F로 맞네. 아, 이게 F로 맞으면 안 되는데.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왼쪽으로 3컵 받습니다. 오르막 확인하세요.
3, 17, 18, 22m. 22m. 아, 또 약하네. 아, 오늘 롱퍼터가 영 거리가 안 나오네. <clears throat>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362m 거리의 파4홀입니다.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어이, 왜 이렇게 땡겨지지? 왜 이렇게 땡겨지지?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Nice!
3m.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아, 버디 3개.
서종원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에 치실 홀은 339m 거리의 파4홀입니다. 바람이 뒤에서 불어서
Good shot.
서종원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Good shot!
아, 이거 왜 안 돌아오지?
서종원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홀컵 오른쪽 끝 받습니다.
Nice birdie.
아이고.
서종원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363m 거리의 파4홀입니다. 뒷바람이 불어서 거리가 조금
Good shot.
서종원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우와, 뚝 떨어져 버리네.
서종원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홀컵 오른쪽으로 반컵 정도 받습니다.
Ready.
7, 8. 아,
C. Par.
이렇게. 아, 이 퍼터가 왜 약하지? 파3.
서종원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143m 거리의 파3홀입니다. 앞바람이 불어서 공이 조금 덜 날아갈 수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아, 너무 설렁쳤네.
서종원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오른쪽으로 한 컵 받습니다.
7m, 7m. 벌써 8홀이네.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에 치실 홀은 384m 거리의 파4홀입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Good shot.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따단.
Birdie chance.
4m.
홀컵 우측으로 반컵 받습니다.
오!
Concede par.
와, 이런 실수를. 이걸 많이 봤다고? 씁쓸하네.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Good shot.
요거는 투온을 공략을 해봐야지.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아, 이게 짧아.
Rough.
서종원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Nice!
Concede birdie.
318m.
아, 뽕샷. 이런 뽕샷을.
서종원 프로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면 시작하세요. 와, good shot!
Concede birdie.
Concede. 아, 이 concede 버디만 받을 수 있으면 제일 좋네.
서종원 프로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지금 치실 홀은 361m 거리의 파4홀입니다. 바람 방향 참고하시고
어이? 드로우가 덜 걸렸네? 드로우가 덜 걸렸어?
서종원 프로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와, 크다, 커.
서종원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왼쪽으로 공 하나 정도 보시면 됩니다.
와, 또 약하다고?
Concede par.
아, 미치겠다. 아, 뭐지?
서종원 프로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왼쪽으로 꺾인 340m 거리의 파4홀입니다. 바람이 뒤에서 불어서
와우, 어디로 가노? 아이고야. 큰일 날 뻔했네.
프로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Ready. Good shot!
아, 좀만 더 가지.
서종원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2m.
좌측으로 5컵 받습니다.
와, 뭐지? 아, 마음에 안 드네.
여기는 156m 거리의 파3홀입니다. 훅바람이나 왼쪽으로 갈 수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아, 이거 뭐지? 왜 안 돌아오지? 아, 이거는 안 되겠다. 멀리건 쓰고 가야 되겠다. 멀리건 두 개나 있는데.
멀리건 사용했습니다. 이번에 치실 홀은 156m 거리의
Nice shot.
야, 이거 뭐 이상하다.
정말 멋진데요?
7m.
Birdie chance.
좌측으로 5컵 갔습니다.
Concede par.
지금 치실 홀은 333m 거리의 파4홀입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면 시작하세요.
아, 이 퍼터를 넣지를 뭐하네.
Rough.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Birdie chance.
저는 똑바로 갔습니다.
뭐 이거 밀렸다고? 이게?
Concede par.
와, 어이없네.
Ready.
어이가
왼쪽으로 꺾인 418m 거리의 파5홀입니다. 왼쪽에서 바람이 불어서 생각보다 오른쪽에 떨어질 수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Good shot.
어이가 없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시면 됩니다.
Ready.
Good shot!
Nice on.
아까워.
Nice play.
뭐 드로우가 걸렸는데 왜 오다가 많이 좌측으로?
Ready.
Nice eagle.
아, 이걸 하나 잡았다 그래도. 아이, 앞에 퍼트를 너무 많이 놓쳤네.
이번 홀은 146m 거리의 파3홀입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아, 드로우가 많이 걸렸는데 희한하게 안 들어오네.
Nice on. Birdie chance. Ready.
Ready. 우측으로 한 클럽 정도 받습니다.
아, 오른쪽 라인은 괜찮은데 왼쪽 라인가 왜 이렇게 안 맞지?
Ready. 왼쪽으로 꺾인 569m 거리의 파5홀입니다.
Good shot.
무리하지 않고 끊어가야 되겠다.
Ready.
우와, 이건 아니잖아.
Fairway.
엥? 엥? 이건 아니잖아.
Ready.
뭐? 뭐 이상하다 이거. 피칭인데?
Apron. Birdie chance.
와,
홀컵 오른쪽으로 두 컵 받습니다.
아, 멀리건 한 개 남았는데 그냥 가야 되겠네. 4m.
Ready.
아, 내리막이다. 좀 내려와라. 아,
Concede par.
왜 안 내려오지? 내리막인데. 퍼터가 오늘 다 잘래.
Ready.
오른쪽으로 꺾인 342m 거리의 파4홀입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Good shot.
슬라이스 바람 타면 오른쪽으로 휘어질 것 같습니다. 참고하세요. Nice!
아, 멀리건 아까 쓸걸. 에이.
라운딩이 종료되었습니다.
아, 요렇게 해서 11언더 쳤네. 11언더. 아, 아쉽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11언더 쳤는데요. 조금 아쉬운 것도 좀 있고 뭐 그런데 퍼터가 제가 매우 빠름을 치다 보니까 빠름에 조금씩 약했는가 봅니다. 다음번에 또 다른 코스 한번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